자, 200개 랜덤 19분 RPG 미션 갑시다. Let's go. Start party. 과연? 씨발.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자. 아, 이 스킬 세라스 나오더니 이번에 아카드 나오네. 아, 괜찮아. 그래도 그나마 공속은 빨라. 근데 이게 안 좋은 점이 뭔지 알아요? 안 좋은 점이 뭐냐. 피해 군사가 없다는, 피해 군사가 1초 만에 녹아, RPG한테. RPG 골렘한테 1초 만에 녹기 때문에 결국엔 이 새끼는 필요가 없다. 피군이 필요가 없다. 하지만 또 제가 쩜신 아닙니까? 저는 가능합니다. 일단 최대한 빨리 인자를 해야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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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야, 뭐야. 좋아, 좋아. 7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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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7이다. 아카드 애매하다. 아카드 애매하다, 이 새끼. 드초에 뿌리는 시간보다 그냥 평타로 잡는 게 훨씬 더 빨리 성장하기 때문에 결론은 필요가 없다. 야, 뭐야, 뭐야, 뭐야. 빨리 모여, 얘들아. 시간 없어. 게임에 빌딩 싸준다고요? 오케이. 깬다. 씨발, 무조건 깬다. 빌딩 사가지고 인생 역전 노린다. 빌딩 가자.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할게요. 베누스님, 제가 깨드릴게요. 내가 왜 점치는 겠어? 잘하거든. 아니야, 이거 잡을 때가 아니야, 지금. 엄마! 빌딩 얻었어. 새 출발을 꿈꾸자. 새 출발을 꿈꾸는 거야. 리게임 안 합니다. 이거 합니다. 남자가 또 리게임 왜 갑니까? 빨리 죽여, 빨리! 달려.
한 놈만 조진다. 한 놈만. 와라라라. 그렇지. 이리 들어와, 들어와. 촉. 자, 표자 50개 팽가에 걸렸어요. 자, 가보자, 가보자. 자, 일단 골렘 빨리 잡았어. 4분에 잡겠군. 아, 한 가지 아쉽다. 피검사. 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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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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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이걸? 이걸 점신인가 만들어내나. 빌딩에 100만원에 50개 팽가까지. 좋다. 인생 새 출발이다. 빌딩 한번 가보자. 빌딩 한번, <laughs> 빌딩 소유자 한번 돼보자. 예, 제가 빌딩 사면 건물주 되면은 가게 하나 차리세요. 예. 가보자! 피해 군사! 가라! 씨발거. 아니, 뭐야? 지랄 좀. 아니, 아까도 말했듯이 두 초에 뿌리면 두 초 소환하는 시간 동안 이거 잡는 게 더 빨라. 왜냐? 이거 스탯이 올라가거든. 레벨업이 되기 때문에. 파알못은 조용히 계세요. RPG 파오캐 유저 중에 제일 많이 했으니까 웬만하면은 나에게 설계하지 마라. 아, 근데 존나 애매한데 이거. 아씨.
아, 존나 애매해. 19분 나 가능하나? 가능하나? 좀 싫어. 집중한다, 얘들아. 쩜신아 가능하니? 가능하니, 쩜신아? 아이, 씨발. 아니, 한 마리도 못 잡. 어어어? 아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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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프다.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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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일단 빨리 아카드가 빠르게 골렘 한 방이 돼야 돼. 8분 30초. 아직 좀 남았어. 가보자, 쩜신아. 한 방이다, 이제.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한 방! 약수한 차이로 한 방이 아니야. 자, 지금 550분 계시는데 추천하고 즐겨찾기 한 번씩만 부탁드리면서 유튜브 구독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달달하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아, 애매하다. 야야야야야. 시메루 아가로. 10만 주고 바로 무작 간다. 바로 무작 간다. 개새끼야. 해보자, 쩜신아. 개새끼야. 니는 할 수 있어. 넌 할 수 있어. 쩜신아 가자. 어머니 가능한가요? 이거 참 바로 간다. 가자. 가자, 쩜신아. 좀 12분, 7분 50초, 7분 10초 만에 잡아야 된다. Let's go start party 갑시다. 오, 존나 잘 달아. 아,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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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얘다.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가능해! 어머니, 어머니. 블루박스님 안녕하세요. 깨겠다. 진짜 깨겠다. 이거를 빌딩을! 빌딩 소유주 됐다. 23살의 빌딩 소유자. 가보자. 미토스 빌딩 사준다. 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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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빌딩, 빌딩. 와, 이거 센데? 아카드 개 좋은데? 와, 잠깐만, 롱리보다 빨리 깨겠는데? 롱리보다 빨리 깨겠는데? 롱리가 거의 15분이고 이치고도 한 15분인데. 오, 이거 헤루를 걸라는 애는 화해모시니? 와, 14분 29초. 와, 14분 29초. 와, 신기록. 아카드로 이거.